안녕하세요. HAWAII K CPA 지정훈 씨피에이입니다. 어느덧 이천십팔 년 한 해가 저물고 있고요. 약 일주일 뒤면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연말이 되었으니 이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제 고객분들이 미국 세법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신 것 중 가장 빈도수가 높았던 다섯 가지를 오늘 Q and A 형식으로 정보를 드리려 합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첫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질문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오바마 케어의 건강보험 의무 가입 조항이 없어지나요? 답변입니다. 건강보험 의무 가입 조항이 사라지게 되면서 건강보험이 없어도 벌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만 이천십팔 년부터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 년에 이천십구 년 세금 보고를 할 때 건강보험이 없어도 관련 벌금이 없는 겁니다. 여기서 더 한 가지 짚고 넘어야 할 것은 오바마 케어는 유지가 되는 것이므로 혜택을 받으실 분들은 계속 오바마 케어를 이용해서 건강보험에 가입하시면 되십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비즈니스 납세자는 사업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받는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뭔가요? 답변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부터 C코퍼레이션의 세율이 이십일 퍼센트로 고정되었고요. 이의 형평성을 위해서 파트너십, 엘엘씨, 뭐 S코퍼레이션, 자영업으로 사업을 하는 납세자들을 위해서 이 Qualified Business Income 큐비아이 Deduction, 즉 적격 사업 소득 공제라는 공제 혜택을 주게 되었습니다. 큐비아이 Deduction은 Pass-through Deduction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사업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의 종류, 소득의 규모 등에 따라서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고요. 특별한 계산 방법이 있는데요. Wage 그리고 capital limit을 통한 계산 방법이 있고요. 또한 한도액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큐비아이 deduction 적격 사업 공제 혜택을 다 받는 납세자분들도 있고요. 일부분 또는 아예 이 혜택을 못 받는 납세자분들도 있습니다.
큐비아이 deduction을 받을 수 있는 사업 형태의 납세자들은 꼭 CPA 또는 세무 전문가와 본인의 소득을 정확하게 확인해서 세무 컨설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pass-through entity인 S Corporation, 엘엘씨 등은 C Corporation과 세법상 이득을 비교하면서 컨설팅을 받으셔서 세법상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십팔 년 트럼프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개인 납세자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답변입니다. 이미 일 년 전에 관련 정보를 제 유튜브 영상에 올린 바가 있는데요. 제 HAWAII K CPA 채널에서 관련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해외 금융 계좌 보고에 해당자였지만 한 번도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꼭 보고해야 하나요? 답변입니다. 결정은 본인의 몫입니다. 씨피에이가 결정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저는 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융통성이라는 것이 있지만 융통성이 가능한 것만 융통성을 부리는 것이 좋겠죠. 저는 모든 고객들께 해당자가 되신다면 이 해외 금융계좌 보고 및 해외 금융자산 보고는 꼭 보고하셔야 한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락된 것은 Streamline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고할 수 있고요. 세금과 관련이 없고 법으로 정한 금액 미만이라면 누락된 FBAR, 해외금융계좌 보고만 보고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몰랐고 그래서 보고 해당자임에도 불구하고 보고를 못했다면 빠른 시일 내에 알맞은 전문가를 꼭 찾으셔서 컨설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미국의 세금 정책은 자진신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법을 지키는 것은 납세자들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 이민자 여러분들은 본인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그리고 미국에서 떳떳하게 정당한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는 미국 세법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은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 유튜브 채널만 꾸준히 보셔도 웬만한 것은 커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제 유튜브의 해외금융자산 보고에 대한 정보를 상세하게 영상으로 제작한 것이 있습니다. 꼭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꾸준히 물어보는 것인데요. 세금 보고 관련 증빙, 세금 보고 사본을 꼭 보관하고 있어야 하나요?
답변입니다. 네, 꼭 보관하고 계셔야 합니다. 미국은 세법상 세금 보고에 필요했던 각종 소득 증빙, 더블유 투, 폼 텐 나인티나인 종류들, 그리고 각종 영수증, 수표 사본, 비용 공제했던 증빙 서류, 이 밖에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세금 보고 사본까지 적어도 삼 년은 보관하고 계셔야 합니다. 세법상 삼 년이 의무 보관 기간으로 정해져 있고요. 만약 총소득의 이십오 퍼센트를 누락해서 세금 보고를 하셨다면 소멸시효가 육 년으로 늘어나면서 육 년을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예 허위 신고를 한 경우라면 소멸시효가 무제한으로 늘어나므로 평생 모든 증빙을 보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의무 보관 기간 그리고 소멸시효를 떠나서 누구나 세무감사를 받을 수 있으므로 세무감사를 대비해서라도 증빙서류를 잘 보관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IRS Statistics에 따르면 개인소득세 보고 세무감사가 이천십사 년 전체 납세자의 영 점 팔오 퍼센트, 이천십오 년 영 점 팔사 퍼센트, 이천십육 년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영 점 육 퍼센트인 납세자가 세무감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반올림하면 백 명 중 한 명은 세무감사를 받았다고 조금 보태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동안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던 것에 대한 다섯 가지 큐 앤 에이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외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어, 세법하고 관련은 없는데요. 어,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제 사무실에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어, 꽤 있었고요. 아직도 이메일로 고용 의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참 고마운 일이고 제 회계 사무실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는 회계 사무실은 소규모 회계 사무실입니다. Bookkeeping 하시는 분 한 분만 있으면 저 혼자 씨피에이로서 업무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영업 활동도 가능할 만큼 시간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가끔 야근도 할 때도 있고요. 많은 appointment이 있어서 타이트하게 업무가 돌아갈 때도 있지만 아직은 CPA 또는 세무 전문가를 고용하기에는 볼륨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뭐 대가를 드릴 수 있는 여건도 아니고요.
어, 하지만 이천십칠 년 이월에 회계사무실을 개업하고 오늘까지 약 일 년 십 개월 되었는데요. 많은 발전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목표 삼았던 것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계속 지금처럼 제 회계사무실을 발전한다면 저와 함께 일하실 세무 전문가 자격을 취득한 직원을 고용할 계획이고요. 또 저와 함께 도움 주고 도움 받을 수 있는 파트너도 영입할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동안 제 회계사무실을 운영하면서 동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한인 이민자분들, 특히 사업하시는 한인 사업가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도움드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저는 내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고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즐겁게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The first Noel the angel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in fields where they lay keeping their sheep on a cold winter's night that was so deep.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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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